국회의장님, 예, 안녕하세요. 꿈방송의 김부전 대표입니다. 이번에는 고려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국회에서 좋은 행사를 이번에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얼마 전에 두 달 전인가 우리 고려인들이 어, 우리나라에 초청돼서 그때도 백 명 이상 오셨어요.
예,
전국을 이렇게 다니고 그랬는데 저는 고려인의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. 그게 바로 우리 선배들, 우리 선조들이 잘못해서 나라 경영을 잘못하고 정치를 잘못해서 나라를 빼앗기고 어, 그 때문에 에, 많은 어, 우리 국민들이 그 당시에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간 것 아니에요.
예,
가다 보니까 이제 이쪽에 에, 중국 땅, 만주 땅에도 가고 북간도, 간도도 가고 또 연해주도 간 거 아니에요.
예,
연해주에 간 우리 또 동포가 거기에서 제대로 사람 대접을 못 받아가지고 스탈린 때 어느 날 갑자기 카자흐스탄, 우크라이나 뭐 등등에 갔지 않습니까?
강제이죠. 예,
그 역사를 아는 사람으로서 늘 마음 아프고 거기에서 정말 그래도 그래도 정말 아주 강한 강한 인동초 같이 이렇게 살아서 또 나름대로 훌륭한 역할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나라를 우리 대한민국을 모국을 방문했는데 모국의 국회의장으로서는 저녁 한 끼 대접하는 것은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.
예,
그래서 이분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그리고 이분들이 언젠가는 우리 남북의 하나 되는 그런 통일의 나라가 되는데도 그렇고 또 어, 저 러시아와 우리나라, 우즈베키스탄, 카자흐스탄 이런 나라들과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천국 역할도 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.
예, 예,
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려인들에 대해서 어, 굉장히 많은 애정을 갖고 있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네. 그리고 저희가 이 방송 이십, 삼십 대 청년들이 많이 보는데요. 의장님 좀 한마디 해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?
저는 우리 젊은이들이 자기 조국의 역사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
특히 옛날 역사, 고려 때, 신라 때, 뭐 조선 왕조, 어, 그것도 알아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이 근세사, 지난 한 이백 년 정도, 예를 들면 천팔백 년에서 지금까지, 저는 정조대왕부터 지금까지 이 정도 역사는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읽고 생각하고, 그래서 지금 있는 조선족, 어, 또 이 고려인, 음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애정을 가지고 어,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런 얘기를 젊은이들한테 하고 싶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